들으신 곡은 소유, 유승우, 잠은 다 잤나봐요 였습니다.
잠은 다 잤대요.
자, 오늘은 썸녀와 통화하는 컨셉이었는데요.
잠깐만.
약간의 설렘이
아니, 라디오 틀 때마다 왜 멘트들이 주옥 같은지 모르겠어요. 맞아요. 모기가 많거든요. 다시 들어볼까요?
같고요. 자, 여러분 어떤 전화나 문자가 설레시는지 많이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어? 사연 보내봐요, 우리.
저는
사연 보내볼까요?
어때요?
이렇게 음식 배달을 시키면
저는 없으니까
네.
배달 이렇게 놓고 가시는 전화 안
낭만 고양이로 해서
오케이.
받주시잖아요.
저 지금 무인도인데요, 이렇게 해갖고 진심이에요, 이렇게.
너무 설레는 것 같아요. 예. 놓고 갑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나중에 방송 확인해보세요, 이렇게.
제일 설레요, 저는.
오케이.
어때요? 어때요?
특별히 핸드폰을 잠깐 들여가지고 사연을 쓸 수 있는
감사합니다.
저도
기회를.
여기 채널이에요?
조카가 없는데.
맞아, 이 번호에.
보내도 돼요? 하나, 둘, 설레는 마음으로 무인도에서 올립니다! 전송했어요. 전송했어요.
<laughs>
진짜 틀어줄까?
이유솔님, 이번 학기 처음으로 대면 수업을 하게 돼서 기숙사에 들어가게 됐는데 낯을 많이 가려서 룸메랑 어떻게 친해져야 할지 모르겠어요. 룸메랑 빨리 친해질 수 있는 팁 좀 주세요. 뭔가 간식을 한번 같이 나눠 먹어보면 어때요?
좋은 방법이지.
<laughs> 네, 금방 친해질 겁니다.
먹을 걸로 원래 빨리 친해.
<laughs> 자, 이분께 룸메와 함께 드시라고 치킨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8751님께서 보내주셨는데요. 안녕하세요. 제가 피치 못할 사정으로 아무것도 없는 곳에 와 있습니다.
우와! 우와! 대박!
제가 피치 못할 사정으로 아무것도 없는 곳에 와 있습니다.
우와! 우와! 대박!
저는 지금 바다와 밝은 달이 보입니다. 이 순간 이제 별들이 빛나기 시작하는데요. 오늘따라 괜히 형들이 보고 싶어지는 밤입니다.
진짜 듣고 있어요.
우리 정훈이 형, 종민이 형, 세윤이 형, 그리고 딘딘 형도 <laughs> 잘 있을까요? 형들은 지금 제 옆에 없지만 저에겐 별도 있고 바다도 있고 라디오도 있는데 제가 <laughs> 듣고 싶은 노래가 생겨서 문자를 보내봅니다.
와! 대박! 진짜 있어요! 믿어주세요.
무인도에서 배우 나인우 올림이라고 보내주셨어요.
와, 대박!
<laughs> 어머, 지금 아무것도 없는 곳에 왜 가셨는지 <laughs> 걱정되는데요.
없어요! 저도 모르겠어요.
인우님을 위한 노래 저희가 꼭 틀어드릴게요. <laughs> 와, 신기하네요.
감사해요.
아마 1박 2일 팀인 것 같은데.
저도 신기해요.
<laughs> 자, 신기합니다. 체리필터 낭만 고양이로 저희가 나인우님의 신청곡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가장 듣고 싶은 노래요?
응.
낭만 고양이.
낭만 고양이?
바다랑 별이랑 생선 막 이런 게 다 나와요.
어, 어, 어? 아, 그래?
그래서 왠지 그 노래가 제일 듣고 싶어요. 아!
별이 되지. 집은 뒷골목 별이 뜨지요. 두 번 다시 형들 괴롭히지 않아.
서럽게 울던 날들
나는 외톨이라네.